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경오년에 태어나서 기미오월, 기해일, 기사시, 기토일주가 묘월의 사시에 태어났습니다. 사람은 어, 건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서른 살이에요. 네, 아직 미혼인데 에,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합니다. 여자 측 입장에서. 근데 이 사주도 어, 남자가 결혼하면 이혼하는 사주입니다. 네, 가짐 그런 확률이 매우 몹시 높은 사주예요. 결혼하면은 잘못되는 그런 사주가 에, 너무나 여기서 해수가 여잔데 너무너무 약하고 어, 비겁이 강해서 해수가 견딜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운도 임오대운도 그렇게 썩 좋은 운이 못 되고, 에, 그래서 이 운이 좋으려면은 금수운이 좋아야 좋다고 하는 건데 아직 사오미 운이니까 별로고, 어, 마흔 살 이후에나 운이 좋다고 하는데요. 올해 기해년, 기해년 사해충이 되니까 이제 여자가 있으면은 여자하고 헤어진다고 그러는 겁니다. 예, 문서에 흉이 있어서 어, 사인하는 일 조심하고 도장 찍는 일 조심해라. 공부가 잘 안 된다. 어, 나, 여자친구가 있으면 헤어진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내년에 경자는 다소 올해보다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자도 또 좌우충이 대운과 사주에 있어서 그것도 좀 걸리는 게 있네요. 그래서 올해 내년에 여자 문제가 편치 않겠다. 예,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 사주에 여자는 있으니까 예, 지금도 스무 살 대운에 임오 대운, 어, 살고 이제 서른 살 계미 대운으로 넘어왔는데 해묘미 목국이라서 별로입니다. 해묘미 목국이라서 별로라서 운이 이렇게 썩 좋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좀 애로사항이 다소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배우자 운이 나쁘다. 결혼하면은 이혼하기 쉽다. 뭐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전반적으로 통계학적으로 보면 이런 사주는 전반적으로 해로하기 어렵다고 그런 거예요. 오늘 또 대부분 다 그렇게 가요. 예, 분석을 해보면 이제 편관격으로 성격이 좀 다소 좀 급한 데가 있다. 머리는 총명하다 그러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사회충이 문제고, 에, 토가 세 개씩 나란히 있다는 것이 문제고, 그래서 등등을 해서 결혼하면 이혼하기가 쉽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어, 삼십 대 운도 운이 안 좋으니까, 에, 그때 결혼을 해야 할 텐데, 에, 다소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예.
좀 문제가 되겠어요. 이어서 결혼에 대해서는. 그래서 어, 내년에 경자 여자는 들어와도 좌우층 좌우층 있어서 다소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또 봐지고, 또 신축, 어, 신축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아, 내년 말고 서른두 살, 오히려 서른두 살이 더 낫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예, 여기까지만 해설해 봅니다.